Handstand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하고 싶은 기술이죠. 프레스업. 근데 방금 보여드린 건 훨씬 어려운 기술입니다. 왜냐면 팔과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은 상태에서 해냈기 때문인데요. 이거는 저는 블럭에서 했을 경우엔 바닥에 발이 닿지 않는데요. 맨 바닥에서 했을 경우에는 발이 약간 지금은 쓸고 지나가요. 근데 외국에 잘하시는 분들은 맨 바닥에서 해도 발이 닿지 않아요. 저도 열심히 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래서 저는 보통 parallel bar를 이용해서 기초 체력을 좀 기릅니다. 그래서 사실 parallel bar가 가장 쉽기 때문에 처음 연습은 parallel bar로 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지금은 이제는 중량 밴드를 이용해서 조금 더 무겁게 해가지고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는 좀 빨리 볼게요. 영상을 1분 안에 끝내야 돼서 2배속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